마지막인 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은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자, 시작해 봅시다. 자, 시작해 볼게요. 듣기 말하기 핵심 개념 어렵지 않아요. 정말. 개인 성향에 따른 듣기 말하기 방식의 차이성. 개인 성향에 따라 듣기 말하기 방식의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똑같은 얘기를 해도 제가 얘기하면 괜찮은데 얘가 얘기하면 되게 재수없을 때 있어. 듣기 말하기 방식 때문에 그래요. 서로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기 말하기를 할 땐 상대방의 개인 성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애가 포용력은 넓은데 포용성은 참 좋아. 근데 돌려 말하면은 못 알아듣는 애야. 그럼 걔한테는 직설적으로 이야기해줘야 돼. 너무 예민한 애야. 그래서 뭔가 부탁을 할 때는 뭐뭐 해줘. 아니야. 뭐뭐 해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는 거지. 그래서 이게 타고나는 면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여러분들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되게 예쁘게 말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얘기를 해도. 이렇게. 근데 그런 것들도 좀 기술이 필요한 거다. 집단에 따라서 말하기 방식이 다를 수가 있어요. 와, 쟤네들, 얘네들 왜 이렇게 얘기해? 우리들 이랑 말하기 방식이 달라. 뭐가 달라? 지역 방언, 사투리가 있어요. 지역에 따라 어휘, 억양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역 방언을 쓰면 그 사람들끼리 와, 고향 사람이네요. 친밀감을 표시하거나 문학작품이나 예술 같은 판소리 같은 데서는 특유의 분위기를, 지역의 분위기를 드러낼 수 있어. 근데 단점은 다른 사람들의 사람과 의사소통할 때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하거나 오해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지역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웬만하면 표준어 쓰시라 라는 것들. 사회방언, 지역방언은 어디가 있을까? 요렇게 체크해야 되겠네요. 지역방언은 지역에 따라 차이가 생기는 거고, 사회방언은 세대, 성별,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직업, 요런 것들 때문에 달라지는 것들. 사회방언, 세대에 따라서 말이 달라요. 어른 세대, 청소년 세대, 여러분들하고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얘기할 때 의사소통 잘 안 되잖아요. 왜? 쓰는 어휘나 말하기 방식이 다르니까. 어른 세대들은 고유어나 한자어 많이 쓰고요. 격식체를 많이 씁니다. 요 격식체, 그 다음 비격식체라는 건 문법 요소에 관련된 것들이니까 그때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고, 어른 세대, 새로운 말에 거부감을 지니는 경우가 많고, 청소년들 외래어, 외국어, 신조어 많이 쓰고요. 새로운 말 많이 쓰리고. 근데 요즘 나도 꼰대인가? 왜 이렇게 말을 저렇게까지 줄일 필요가 있나? 이런 것들.
줄임말인 것 같지만 줄임말이 아닌 게 그거 있죠. 길막하지 마. 원래는 길막지 마. 네 글자면 끝나잖아요. 길막하지 마는 다섯 글자가 되지. 그렇다고. 나 발견해놓고 난 됐어. 그만할게요. 성별에 따라서 여성과 남성이 말하기 방식이 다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차이점이 있고요. 성별에 따른 어휘나 문장 사용의 차이는 남녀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성향, 담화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많으므로 어떤 한쪽이라고 해서 남성적, 여성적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요즘 시대 정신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남자의 언어, 여자의 언어, 뭐 이런 것들. 직업에 따른 언어는 좀 다른 거는 확인해야 합니다. 같은 직업군에 속하는 사람들끼리 그 직업에 관련된 전문 용어를 씁니다. 전문어를 씁니다. 의사 선생님들끼리 얘기하는 거 들으면 하나도 못 알아듣겠죠? 법조인들끼리 얘기하는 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그 직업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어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 직업에 속하는 사람들끼리는 집단 내부에서는 언어 소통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길게 말할 거 단어로 빡빡빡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언어 예절을 갖춘 대화. 대화는요, 두 사람 이상이 서로의 생각과 느낌을 말로 표현하고 이해하는 것. 생각과 느낌을 서로 표현하고 교환하는 게 대화다. 언어 예절은 당연히 지켜야 되겠고요. 부드럽고 정중하게 말하는 방법을 배워봅시다. 대화 상황에서는 사과할 때, 부탁할 때 얘네들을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말하기 방식은 다른 거는 없지만 요거 두 개 정도 직접적인 말하기, 간접적인 말하기. 간접적인 말하기만 볼게요. 상대방에게 말하고 싶을 때 돌려 말하는 것. 방 안의 공기가 탁하지 않아. 얘는 결국엔 어디로 이어지는 거냐? 간접적인 말하기는 여기 완곡하게 말하기에 이어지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라도 뭐뭐 해줄래? 물어보면은 좀 부드러워지잖아요. 쟁점별로 논증을 구성하는 토론에서는요. 토론이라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찬성 반대 측 나누는 것이다. 자신이 옳고 상대방이 부당한 것을 밝히는 것이다. 결국 토론의 목적은 상대방에 대한 설득이다. 토론을 할 때에는 논제를 분석해서 도출된 쟁점별로 논증을 구성해야 되는데 여긴 잘 나타나 있진 않지만 논제, 쟁점 이러한 용어들은 확인해 두시라.
타당한 논증을 구성하기 위해선, 내 말이 먹히게 하기 위해선 명료하게 주장하고 근거를 지지하는 자료를 잘 갖춰야 합니다. 아버지 용돈 올려주세요. 왜냐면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토론 용어는요. 이게 요거 자체가 시험 문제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문제에 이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은 확인해 두셔야 하고, 거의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용어 뜻 물어보는 건 논제의 종류라고 해서 사실논제, 가치논제, 정책논제 얘네들 구별하는 것들, 그 다음에 쟁점, 필수쟁점 얘네들도 잘 물어보는 거고, 일단 논제의 종류는 저거 자체로 시험 문제 되기도 하지만 논제, 쟁점, 필수 쟁점 얘네들은 확인이 된다. 초지고 가신다면 요 용어가 시험 문제예요. 그렇다고. 그래서 읽어보시면 될 것이다. 사실논제, 사실 판단과 관련된 거, 사실이냐 아니냐. 가치논제, 가치 판단은 자식들이 옳다 그르다의 문제예요. 옳다 그르다. 그러한 행동을. 정책 논제는요, 어떠한 정책에 관련된 거예요. 이러한 정책을 도입할 겁니까? 말 겁니까? 라는 것들이라고 해서 시험 문제에는 윗글 가나다와 같은 논제가 쓰여져 있는 것은 1, 2, 3, 4, 5번 그렇게 찾기 정도가 나올 수가 있다. 됐고, 논증, 입론, 반론, 반대신문, 숙의 시간 됐어. 토론의 유형은 고전식 토론, 반대신문식 토론이라고 해놨는데 시뻘건색으로 체크해 볼까요? 여러분들 최근 교과서에는 거의 이게 90% 이상, 거의 100%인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냐면 다 기억하지 못하셔도 좋습니다. 토론은요, 항상 찬성이 먼저 이야기를 해요. 뭐뭐 해야 한다. 이러한 이유로 뭐뭐 해야 합니다. 네가 말한 거에 이렇다라고 하는 건데 진짜냐? 반대자가 입문하고, 그러면 반대편이 다시 이야기를 하고, 찬성해서 네가 이야기한 건데 그건 맞는 거냐? 두 번째 또 입론하고, 맞는 거냐? 얘기하고, 진짜? 이야기를 하고, 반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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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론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사실 읽기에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 예문을 보면 훨씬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일단 포인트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이렇기 때문에 찬성합니다. 너 찬성의 근거로 그러한 걸 댔는데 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대답을 하면 알겠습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이유로 반대입니다. 반대라고 이야기했는데 너네 근거가 조금 취약한 거 아니냐? 공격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될 거다. 그래서 반대 신문식 토론에서 중요한 파트는 어디? 여기다. 라는 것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토론은 어쨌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둘이 모여서 서로의 이야기를 하고 상대방을 설득하게 하기 때문에 모든 싸움의 시작은 웬만하면은 말로 시작하지 않나? 그래서 중간에 룰을 지켜주고 토론을 이어나갈 사회자가 꼭 있다. 사회자는 토론의 배경과 논제를 소개하고, 자, 여러분들 토론하라고 모이셨는데 저희들이 왜 이 시간에 앉아 있냐면요, 요로요로한 분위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쟁점을 정리해서 토론자들에게 숙지. 이 점에 대해선 두 분들끼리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요거 밑줄. 질문과 요약을 하기도 하고 토론을 진행하고 규칙과 절차를 지키게 합니다. 요 대사, 요거하고 관련된 대사들은 모의고사에 자주 나온다. 토론자들은 찬성, 반대, 사회자가 있어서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을 때 토론자들은 이렇게 앉아서 상대방 얘기를 잘 듣고 논리의 허점을 찾아야 돼. 근거를 타당하게 들고 규칙을 준수하고, 여기 앞에 앉아있는 청중들은 쟤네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뭐 때문에 앉아있는지 논제와 관련된 내용 이해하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평가해주면 된다. 뭐 우리나라의 제일 대표적인 토론 프로그램이라고 하면은 MBC에서 하는 100분 토론이 있는데 가끔 봐도 사실상 제가 봤을 땐 토론다운 토론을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토론하려고 앉아있으면 내 생각 이야기하고 쟤네 생각 얘기를 듣고 내 생각이 좀 잘못되었다라고 하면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 100분 토론 와서 앉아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내가 옳고 너네들은 죽어야 돼, 이런 마음으로 와서 앉아있는 것 같아. 도움이 안 되는데. 대안 탐색과 의사결정의 협상, 협상이란 단어에다 동그라미. 개인이나 집단 사이에서 이익과 주장이 달라 갈등이 생길 때 문제를 해결하고, 이 말이 중요해요. 타협하고 조정하면서 해결 방안을 찾아나가는 것.
1학년 2학기 디미고 시험 범위. 협상 있어요? 협상이 일반적인 절차. 협상, 보통 무슨 협상 하나? 연봉 협상하지. 그 다음에 우리 안산시에 화장터가 필요해. 화장장이 필요해. 만들고 싶어요? 여러분들 앞에, 아파트 앞에 화장장 만들고 싶어? 그렇지 않을 거거든. 근데 시 입장에서는 거기 만들어야 돼. 그러면 우리는 만들어야겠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만들지 못하게 할 겁니다. 두 사람들이 앉아서 서로 이제 합의를 하는 거지. 협상을. 필요해요. 만들어야 합니다. 아, 우리 동네 사는 사람들 집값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자연 경치가 좋아가지고 여기에서 살고 있는 건데 화장장 만들면 안 되지. 이해합니다. 근데 꼭 필요해요. 아, 그래? 오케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인정. 근데 꼭 우리 동네여야만 하나? 아, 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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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무리 조사를 해봐도 여기가 제일 좋아요. 아, 좀 싫기는 한데 오케이. 그냥 받아줄게. 좋았어. 화장터 만들 거면 그럼 너네들 우리한테 뭐 해줄 건데? 이거 이거 해드릴 거예요. 아, 약해. 화장터 만들 거면 일단 요러한 디자인으로 뭐 예를 들면 밖에서 안 보이게 오염물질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 철저하게 해주고. 아, 그럼요. 우리한테 뭐 해줄 건데? 말씀해 보시죠. 우리 병원이랑 체육관 좀 지어줘. 아, 체육관은 조금 힘들어요. 완전 적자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옆에 동네긴 하지만 가깝잖아요. 거기에서 어떻게 잘 쓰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알았어. 그럼 병원은 우리 양보 못해. 대학병원급으로 좀 지어줘. 아우, 대학병원 새로 짓는다라고 일단 계획은 있는데 여기에 될 거라고 장담은 못하지만 힘써 볼게요. 좋았어. 못 쓰면 어떻게 할 거야? 그 정도 급으로 되게 병원 하나 이렇게 옮겨드릴게요. 오케이, 알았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다시 만나? 네. 그러면 일단 오늘 합의한 거는 계약 뭐야? 합의서 만들어서 사인 좀 하시죠? 라는 이야기. 이게 당신의 시험범위 얘기예요. 지금 한 게. 행복구. 무슨 시 무슨 행복구였는데? 암튼 그러한 것들. 어쨌든 우리는 만들겠다, 만들지 못하겠다 라고 했지만 합의를 해서 만들자 대신 만드는데 어떻게 다른 거 더 좋게 해주겠다. 니들이 원하는 식으로 해주겠다. 서로 서로 사실은 양보하지만 사실은 서로 서로 양보해도 서로 서로 원하는 거 다 얻어낼 수 있다고. 그게 연봉협상.
아, 연봉 협상이 된다. 그냥 협상. 협상의 일반적인 절차. 일단 둘이 와서 협상할 거라고 이쪽 테이블, 이쪽 테이블 앉아 있으면 서로 의견이 다르니까 협상하는 거 아닌가? 일단 시작은 갈등의 원인. 문제 해결이 될 수 있는가? 확인. 아무리 봐도 이거는 합의의 가능성이 없어. 그러면 테이블 자체에 나오지 않겠지. 조정 단계. 문제가 뭐냐? 니들이 처지와 관점을 이해해라. 뭐 얘기해봐라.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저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저렇게 하겠습니다. 제안하고 검토하고 해결 단계에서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시죠. 요 말이 중요하네요. 타협과 조정을 통해서 합의를 이행하는 것. 진짜 중요한 말은 이거예요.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합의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됐을까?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 새해가 됐으니까 이제 용돈 협상 한번 하셔야지. 그냥 지금도 충분해. 한 달에 한 200씩 쓰고 있어? 부러운데. 주시는 대로 받아. 의사소통 과정의 점검과 조정, 요거는 좀 읽어보시면 되겠고, 바람직한 의사소통 문화, 얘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을 3분만 드릴 거예요. 190, 191페이지, 두 페이지 한번 지금 읽어보시면 됩니다.